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네, 안녕하십니까. 마구마구, 아프리카 마구마구 BJ 어부바입니다. 네, 이번 경기는
아, 이 선수 수비만 보면 국내 최고라고 할 수 있겠죠.
시청자 토너먼트 4강전 첫 번째 경기입니다.
절묘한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네, 4강전에 올라오신 두 분 같은 경우는, 네, 튀긴 그녀, 이분은 이제 조 1위로, 8강에서 조 1위로 올라오신 분이시고요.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입니다.
그리고 퀸비 오늘도 맑음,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8강에서 조 2위로 올라오신 분입니다.
스트라이크. 오, 볼이
세트 덱은, 네, 09기아 16 워싱턴 이렇게 두 분이서 경기하고 계십니다.
네요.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오, 대단한 수비입니다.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아웃.
네, 일단
제구가 잘 된
09기아 같은 경우는, 네, 블랙 엘리 2개,
노리는 공이고요.
그리고 레전드
스트라이크.
하나, 레어 하나, 그리고 스페 카드 3개, 요렇게 타순을 짰습니다.
스윙하고 맙니다.
홈플레이트 앞에서 공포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16 워싱턴 같은 경우는 블랙 하나, 엘리 3개, 레전드 2개, 스페 2개, 그리고 레어 하나, 요렇게 타순을 만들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잘 참았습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네, 일단은
홈에서 아웃!
4강전 같은 경우는 이제 4강전, 뭐 준결승전, 결승전, 제가 1회 대회도 진행을 해본 바로는 일단은 1차전
했어야죠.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첫 경기, 1차전 첫 경기 이기신 분이 거의, 네, 거의 다 이기셨어요.
멀리 날아갑니다.
역전이 거의 안 나옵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했습니다. 아웃. 2루로 성공.
그래서 1차전이 엄청 중요하죠. 1차전 이기신 분이 거의 100% 승률로 다음 위로 올라갔거든요.
스트라이크 존과는 거리가 있네요. 볼입니다.
4강에서 1차전 이기신 분들이 이제 준결승 가시고, 준결승에서 또 1차전 이기신 분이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잘 골라내요. 완벽한 타이밍에 도루입니다. 도루 성공.
결승 가시고, 결승에서도 또 1차전 이기신 분이 또 우승을 하시고, 1차전이 엄청 중요합니다.
기다리나요?
네, 일단은 도루까지 성공해서 지금 주자는 원아웃에 2루.
스트라이크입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아, 느린 공을 예상했군요. 삼진 아웃.
두뇌 피칭을 할 줄 아는 선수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쭉쭉 뻗습니다.
쭉 뻗습니다. 들어올 것 같아요. 들어옵니다. 2루 주자 홈 들어오면서 16 워싱턴 선취점을 2회 초에 뽑습니다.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도로 또 뜁니다.
찔러
네, 요거는 2루에서 아웃.
이렇게 되면 선수 긴장하겠는데요.
도루가 실패했고요.
홍현우 선수요.
일단 16 워싱턴이, 네, 한 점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겠지만 정말 대단한 선수였습니다.
저 공을 스윙하는군요. 스트라이크.
네, 지금 눈이 오고 있기 때문에 홍현우 조심해야 됩니다. 잡습니까? 역시 잡습니다. 역시 블랙.
아, 잡았습니까? <laughs>
타자가 공을 헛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네, 과연 4강 1차전.
멀리 날아갑니다.
요거는, 네, 요거는 좀 힘드네요.
넘어갑니다. 깨끗한 안타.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네, CK4 김상현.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쭉쭉
쭉 뻗습니다. 네.
중견수가 안전.
일단 16 워싱턴 잘 막았고요. 위기를.
우익수가 잡습니다.
쭉쭉 뻗습니다.
쭉 뻗습니다. 아, 네, 중견수한테 잡힐 것 같고요. 09기아 같은 경우는 투수 엘리 한 장을 투수에 썼습니다. 투수 손민한.
절묘한
아, 홍현우, 아, 홍현우 여기서, 아, 홍현우
다는 얘기죠.
여기서 다이빙 에러를 하면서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저 정도 잡아줘야 되는데요. 아, 치고 달리기.
날아가는데요. 아웃! 2루 길게
아, 일단 16 워싱턴 같은 경우는 1루에 주자가 나가면 거의 hit and run 이거를 지금 많이 쓰고 있습니다. 매회 주자가 나가면 일단 도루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쭉 모아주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쭉쭉 뻗습니다. 역시 빠집니다.
아, 네.
안타.
이런 선수들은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 주자, 선두타자 1루 안타 치고 나갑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노싱. 볼, 볼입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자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저 공은 골라냈어야죠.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엘스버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아, 번트. 아, 네, 아, 네, 슬라이드로 잡습니다.
야구공이 맞지 않으면 이런 장면을 볼 수 있을까요?
요거를 잡질 않고, 예, 슬라이드로 잡질 않고 원바운드로 해서 1루에다 던져갖고 더블아웃 한번 노려봤으면 어떨까 생각하는데 반응속도 너무 빨라요 지금. 아, 16 워싱턴 반응속도 너무 빠릅니다. 이거 병살도 할 수 있었거든요. 이거 번트가 이게 짧게 돼갖고.
이 공을 기다린
아, 유망주 커쇼 올라오면서 7렙 7함병 커쇼.
날아가는데요. 중견수가 안전하게 잡아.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아, 쳤습니다.
넘어지면서 공을 잡아냅니다.
타구 판단이 상당히 빠르죠. 저게 바로 수비 센스죠.
투수 아깝습니다. 벗어납니다.
네, 지금 4회 초 1대 0으로 16 워싱턴이 한 점 앞서가고 있는 상황에서, 네, 투수 손민한에서 양윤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 아, 저 공을 잡아내는군요.
지금 양현종 같은 경우 아직 지금 기아랑 FA 계약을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네, 아, 홍현우.
상당히 선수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아, 지금 홍현우 약간 수비 약간 불안합니다.
무리하게 승부하면 안
이 공을 기다리는군요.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네,
볼을 휘두르나요?
차우찬보다는 양현종을 더 많이 줘야 됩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잘 골랐습니다. 볼.
차우찬보다 더 많이 주긴 줘야 되는데 차우찬을 너무 많이 줘갖고 LG에서
아웃입니다. 아웃.
이거 현종이 양현종한테 얼마를 줘야 돼 도대체. 차우찬 너무 많이 받아갖고. 네, 잠깐 말이 좀 옆으로 샜지만 경기 중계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바깥쪽에 꽉 차는 공 바깥으로 던집니다.
일단 16워싱턴 같은 경우는 네, 7랩 7완벽 직구 스페셜 유망주 투수가 지금 올라왔습니다.
배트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네, 일단은 잘 맞고 있습니다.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잘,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돼요.
쭉쭉 뻗습니다. 절묘한
아, 네, 네, 안타치고, 초구에 안타치고 1루에 나갑니다.
투수가 잘
지금 또 도루할 가능성이 있어요. 아, 네, 역시 도루 뜁니다.
볼입니다.
아,
실패합니다.
지금 이렇게
네, 이거 도루 하려는 그 의지가 너무 이게 좀 보였어요.
총알 같은 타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 홍현우, 아, 네, 홍현우 이제 좀 풀린 것 같습니다. 이제 잡습니다.
그냥 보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아쉽습니다. 볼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좌익수가 안전하게 잡습니다.
네, 지금 일단은 16워싱턴 같은 경우는 이제 파워 스윙보다는 이제 컨택으로
타자 구종에 저 볼을 잡아내는군요.
공격을 이제 컨택으로 하고 있고요.
쳤습니다. 수비수
09기아 같은 경우는 네, 파워 스윙으로 좀 주로 공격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익수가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네, 6회 초 점수는 아직도 1대0으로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제구가 잘 된
이제 중반을 접어들었고요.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냐가
네, 양현종에서 이강철로 투수 바뀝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아, 확실히 16 워싱턴 같은 경우는 아, 컨택으로 가고 있습니다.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
충분히 이제 쪼아 칠만 해도 네, 쪼아 치지 않고 컨택으로 가고 있어요.
쳤습니다. 유격수
아, 요거 더블아웃. 아, 더블아웃.
1루 그리고 투아웃이 됩니다.
아, 여기서 병살이 나옵니다. 거의 자연 태그가 됐습니다.
병살타가 나오는군요.
2루에서.
아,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마는군요.
네, 좋은 기회를 상당히 아쉽게 됐습니다.
회복력이 참 돋보입니다.
노리는 공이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일단 16 워싱턴 같은 경우는 이제 5안타에 1점, 그리고 09기아 같은 경우는 2안타에 0점입니다. 아직. 네, 이제 중반 6회 말 들어오면서 이제 바람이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순풍으로 불고 있습니다.
쭉쭉 뻗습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또 타자를
아, 네, 엘스버리 위험한 타자인데 일단 한 고비 넘겼고요.
주인공을 던질 수 있다는 건
네, 이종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네, 이종범 플레이, 유격수 이종범 플레이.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일단 걸리면 넘어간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방망이 크게 돌려봅니다만 헛치고 맙니다. 쭉쭉 뻗습니다.
아, 네.
안전한 오늘 2타수 1안타.
네, 바람은 네, 좀 꺾였습니다. 9시에서 3시 방향으로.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투수의 승부가 참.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네, 일단 유망주 같은 경우는 네, 7랩 7완벽이 거의 뭐 모든 선수들의 기본입니다.
스트라이크.
이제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 아쉽네요. 타자 저러면 안 되거든요.
네, 타자도 완벽하고요.
아, 볼을 두고 말았습니다.
네, 유망주 투수, 유망주 타자의 대결입니다.
타자 헛스윙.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는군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아, 네, 여기서 파워커브로 삼진.
볼을 잘 던질 줄 알아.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약간 높은 타구, 네, 높이
아, 먹힌 타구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네, 7회 말 장성호 스나이퍼. 터질 수도 있어요, 여기서.
타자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아, 16워싱턴 투수 바뀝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네, 16워싱턴에서 9, 9, 절묘한 번트!
3루 라인 타구 가는 타구.
아, 번트 상당히 절묘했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아, 최희섭 형점에
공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16워싱턴 같은 경우는 네, 쳤습니다.
쳤습니다.
네, 94 몬트리올로 바뀌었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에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노리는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네, 벌써 8회 초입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팽팽하게 지금 16워싱턴이 1점 뽑은 걸로 계속 경기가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1루수와 2루 사이 성공.
과연 16워싱턴 오늘도 맑음 점수를 실점하지 않고 이대로 경기를 끝낼 것인가, 아니면 09기아 튀긴 그녀가
아웃입니다. 타자를 농락합니다. 스윙.
동점 역전을 노릴 것인지. 공격은 이제 두 번 기회가 남았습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노리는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 끝이 살아있습니다. 스윙.
배트가 상당히 무거워 보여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일단은 지금 네, 16워싱턴 같은 경우는 지금 공격보다는 지금 수비에 많이 지금 집중하고 할 거예요. 막으면 이기거든요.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이제 뭐 추가점을 더 내면 좋겠지만 지금 추가점이 좀 내기 힘든 상황으로 판단됐을 때 일단 수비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공을 잘 골라냅니다. 살짝 빠지는 공, 볼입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그리고 16워싱턴 같은 경우는 지금 올스타 덱으로 바뀌어 있고요. 이거 뭡니까? 네, 이루수 점프 캐치 놓치면서
최고.
타자 타석에
우익수까지 멍 때리는 바람에 지금 무사
자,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타자를 교체해
2루에 득점권 주자 올라가 있습니다.
좋아하는 스타일 선수죠. 굳은 일을 도맡아 하고
꽉 차는 공.
공구기아에서는 지금 네, 8회 말 가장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여기서 안타가
여기서 동점. 여기서 네, 홈으로 안 들어오고 주자를 2루까지 보냈습니다.
스윙.
지금 역전 주자까지 나가 있습니다. 무사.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지금 무사의 역전 주자 2루까지 나가 있고,
쳤습니다. 수비수
네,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여기서 삼중살.
포수 3루로
저 경기 이상하게 돼가고 있어요, 지금.
타자 타석에
<laughs> 이게 뭡니까, 이게. 갑자기 삼중살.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지금 보고도 믿기지 않는 플레이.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공을 맞추는 능력은 정말 최고 수준입니다.
네. 네.
선수군요.
공구기아 가장 좋은 <clears throat> 기회였는데, 무사 2, 3루 역전주자까지 나가 있는 상태에서 거기서 갑자기 삼중살이 나왔습니다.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스윙.
이건 결정적인데요, 삼중살.
역수 초알 같은 아웃. 그렇습니다. 여기서 병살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네, 9회 말 공구기아 마지막 공격. 바람 상당히 좋고요.
멀리 날아갑니다.
아, 멀리 날아갑니다. 네, 선두타자 또 안타 치고 나갑니다.
참 좋은 선수죠.
오늘 3타수 안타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깝습니다.
네, 여기 단순합니다.
벗어났습니다.
여기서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워싱턴이 막으면 이기고요. 못 막으면 네, 연장전 또는
타이밍을 골랐습니다. 스윙.
역전을 당해서 경기가 끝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주자 1루 나가 있고요.
잘 골랐습니다. 볼.
지금 타수는 09기아가 상당히 좋습니다. 1번 타자부터 시작. 아, 여기서 또 번트.
그래서 아웃.
네, 일단 네, 보내기 번트 주자 2루까지 보냈고요. 일단 동점 주자가 2루에 나가 있는 상황입니다.
타자 있군요. 동점공 타자가 움직입니다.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쭉 뻗습니다. 아, 네. 아, 9회 말에 09기아 동점을 만듭니다.
네, 타자 몸을
아, 이거 워싱턴 입장에서는 힘 빠질 수가 있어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9회 말 아웃카운트 2개 남겨놓고 일단 동점을 허용했습니다.
뛰어칩니다.
네, 여기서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1루 2사 주자는 1루, 투수는 타자만
기운 빠지면서 그냥 역전으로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9회 말에.
볼입니다.
네, 확실히 4강전이라 쉽지가 않습니다. 1차전이 중요한 걸 알기 때문에 양팀 다.
쳤습니다. 계속
9회 말 투아웃에 장성호.
돌아갑니다.
아, 네, 9회 09기아 역전을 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결국 역전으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아, 결국엔 역전으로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참 재미있는 경기였어요. 손에 땀을 쥐는 경기. 그렇죠?
유저 여러분, 저희는 보다 알찬 중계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